거룩한 성일입니다. 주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날입니다. 오늘 찬양 550장처럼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거룩한 성일에 제단에서 주님의 영광이 빛나는 성일 되시고 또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기름과 등불로 주의 오심을 늘 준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주신 말씀 제목입니다. 이스라엘의 회복과 영광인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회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때가 되시면 회복하게 하십니다. 역사적으로 때로는 어려운 일도 많이 있었지만 요즘도 힘들지만 요즘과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힘든 일이 많았습니다. 그때는 당장 죽을 것 같지만 하나님은 때가 되면 반드시 회복시키는 하나님이세요. 문제는 힘들고 어려웠을 때에 그리스도의 정결한 신부처럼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죽으면 죽으리라고 하는 그 마음의 자세, 결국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우리 마음의 자세와 중심을 보시는 거죠. 결국은 하나님이 보시고자 하는 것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그 마음이 어떠한지 내가 보려 하노라. 광야 때 너희들이 내 말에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 내가 보려고 너희들을 시험하였노라. 신명기에 주시는 말씀이 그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끝까지 기도와 예배의 자리 지키는 것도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때가 되시면 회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미국에서 목회할 때 병원에 심방 갈 일이 많죠. 목회라고 하는 거는 병원에 갈 일이 많이 있는데, 근데 이제 하루는 성도가 수술을 잘 마치고 그 닥터가 하는 말이 그 리커버리 룸에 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초창기에 제가 리커버리 룸이 어딘지는 제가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물어 물어 찾아갔더니 이제 그 병실에 리커버리 룸이라고 적혀 있고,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그 이제 수술을 끝난 환우와 만나서 축복기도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집에 와서 한동안 왜 리커버리 룸이라 그랬을까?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회복실이죠. 그 회복실인데 왜 리커버리 룸이라 그럴까? 그런 생각은 병원에 갈 때마다 수술을 마치고 성도를 만날 때마다 그때의 그 생각과 의문이 제게 질문을 계속 던지게 했습니다. 교인 중에 surgeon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의사들 중에도 그냥 내과 의사도 있고 이 손에 칼을 들고 온몸을 피를 묻히는 이 수술하는 의사들 있잖아요. 우리는 뭐 닥터 그러면 그냥 다 똑같은 닥터라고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지만, 그런데 이 닥터들 중에도 종류가 많죠. 그래서 피를 이제 손에 칼을 가지고 환우의 몸을 열어서 그리고 이제 온몸에 피를 튀기면서 몇 시간을 수술하는 이제 그런 의사들을 surgeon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그분들의 이 이제 자부심입니다. 이제 그 의사들 세계에서도 또 그런 자부심들이 있더군요. 마치 이제 성도들 중에도 자부심이 있죠. 성도라고 다 같은 성도냐. 정말 대충 그냥 세월 따라 바람 따라 눈치 따라 그렇게 믿는 사람도 있고, 그냥 그러면 그런 거지 하고, 그러나 끝까지 믿음을 신실하게 지키는 성도들은 남들에게 말은 하지 않아도 그런 자부심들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것이 결코 교만이 아니라, 목회자도 다 같은 목회자냐. 신실한 목회자들이 있잖아요. 쉽게 목사가 된 사람도 있지만, 그 의사들도 이제 그분이 하시는 말씀을 그래요. 목사님, 우리끼리 하는 이야기인데, 그러니까 그분의 말입니다. 정말 수술하는 의사 surgeon이 자기들은 진짜라는 자부심이 있다는 거예요. 그냥 내과 닥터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패밀리 닥터라 그러죠. 오면은 그냥 처방하고 감기약 지어주고, 물론 그것도 귀한 일이지만 진짜 닥터는 칼 가지고 환우의 배를 열고 그리고 장기를 이렇게 보고 썩은 부분을 도려내고. 그래서 제가 리커버리 룸을 왜 그러냐 물어보니까 자기 의사들이 하는 일은 그렇게 수고를 하지만 자기들이 하는 일은 배를 열어서 어느 환부가 있으면 그거 좀 도려내고 그리고 그거 그냥 꼬매고 그냥 덮어버린다는 거죠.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실 일입니다. 자기들이 하는 일 사실은 대단해 보이지만 별거 없답니다. 열고 그냥 마치 이렇게 엔지니어들이 전기가 고장났는데 그냥 뭐 이렇게 열고 뭐 좀 이렇게 타면 붙이고 연결하고 덮어두는 거와 마찬가지로 뭐 없는 심장을 만든다거나 그렇지는 못한다는 거죠. 그러면 참으로 놀랍게도 하나님이 알아서 회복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리커버리, 다시 덮어버리는 것. 그게 이제 그래서 리커버리 룸이라 그러구나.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이 때가 되시면 회복하게 하신다.
사람의 몸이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얼마 전에 집사람이 허리가 아파서 꼼짝도 하지 못한 지난 한 주였습니다. 안 그래도 좀 예배를 마음껏 드리지 못해서 나나 집사람이나 마음이 너무 아팠고 너무 예민한 상태였고, 게다가 또 허리까지 아파서 집사람이 한 발도 걷지 못해서 지난 화요일인가요? 그래서 수요일날 병원에 좀 가봐야 되겠다 그러길래, 또 허리 아픈 거라면 또 제가 전문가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냥 한 며칠만 좀 참아보시라고, 그러면 하나님이 웬만한 거는 회복하게 하시니까, 병원에 제가 옛날에 허리가 아파서 한 7개월 동안 누워 있었던 적이 있잖아요. 건축하다 허리가 한번 나간 바람에. 근데 의사들마다 다 달라가지고 갔다가 그 의사가 잘해준다고 제 몸을 뼈가 틀어졌다고 카이로프락터라고 이야기하죠. 정형외과 닥터를. 그래서 이분들은 일단 뼈를 맞춰야 된다고 뭐 헤드락 걸고 막 이렇게 옆에 누워가지고 다리 제끼고 뭐 이렇게 하니까 죽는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지나고 보니까 내가 더 도진 거죠. 이 몸을 살살 달래서 그렇게 놔두면 회복될 게 많이 있는데, 그냥 뼈 맞춘다고 그냥 오른쪽 다리 왼쪽으로 올리고 왼쪽 다리 오른쪽 올리고 허리 비틀고 뭐 고개, 제가 죽는 줄 알았어요. 한 시간 동안에 고생 고생대로 하고 돈은 돈대로 주고. 그래서 제가 거기 여기 있어서 하나님이 회복하게 하실 거니까 한 3일 동안 몸을 살살 달래가면서 좀 편하게 계시라고. 그랬더니 한 3일 지나니까 이제 몸이 서서히 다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이라고 하는 건 어떤 경우는 정말 이머전시 같은 경우는 이제 배를 째고 썩은 환부나 시커멓게 이제 암에 전염된 부분들은 잘라내야 될 필요가 있지만, 그래도 그냥 덮어두면 하나님 우리 몸을 때가 되면 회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이스라엘 역사 속에 이스라엘이 바빌론 포로로 잡혀가서 거의 소망도 없고 절망한 그런 시대를 맞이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때가 되면 내가 회복시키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하나님은 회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인생을 여정을 살아가다 보면 사람마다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도 오히려 그때 하나님 우리 마음을 보시니까 그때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이 기특하게 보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회복시키실 때 남다른 은혜와 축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미국에는 눈이 자주 옵니다. 물론 지형에 따라 약간 다릅니다만은. 근데 이제 제가 미국에 처음 목회할 때 눈이 조금만 오면 다 이제 예배를 다 안 드리는 거예요. 교회들마다. 방송에서 쭉 나옵니다. 어느 지역 어느 교회 close했고 close했고 close했고. 물론 이제 우리가 세상적으로 보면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오다가 눈길에 미끄러져서 교통사고가 나면 이제 교인들이 어려움을 당하지 않겠냐. 그래서 이렇게 눈이 한 3cm, 5cm만 쌓이면 한 반 정도는 예배를 안 드린다고 방송이 계속 나와요. 라디오도 나오고 TV도 나오고. 그래서 진짜 그렇게 되면 이제 목사나 성도들이 눈 오면 주일날 아침에 가만히 TV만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교회 못 간다 그러면 이 합리적으로 날씨 때문에 교회에 안 가도 된다 면죄부를 받는, 그리고 그걸 오히려 또 은근히 즐기는 분들도 계시더군요. 하루는 눈이 허리까지 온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배는 당연하게 안 드리는 거고, 그리고 길거리마다 경찰차들이 다 있어서 차들을 통제하고 뭐 그런 때입니다. 그 집사람과 제가 기도하다가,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 기도하다가 우리는 교회 가야 되지 않겠냐, 예배 드려야 되지 않겠냐, 한 번도 우리가 그동안 아무리 눈이 와도 교회를 문 닫은 적이 없는데 어떻게 교회를 문을 닫냐, 목회자의 신앙과 양심을 볼 때. 그래서 기도하다가 그때는 이제 집과 교회까지 고속도로를 지나서 한 40분 가야 이제 교회를 가는, 그 집과 사택이 좀 멀리 떨어져 있어서, 그래서 새벽부터 운전해서 갔는데 가는데 한 4시간, 5시간 걸렸습니다. 어쨌든 가다가 차가 돌기도 하고, 그래서 교회 도착해서, 교회 도착하니까 뭐 허리까지 왔으니까 삽 가지고 다 길 만들고, 근데 11시 예배 드리니까 나는 한 사람도 오지 않을 줄 알았는데 참 놀랍게도 몇 사람이 오셨더라고요. 뭐 안 온 사람들을 제가 뭐 신앙이 없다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그 몇 사람과 함께 예배 드리면서 평소와 다른 남다른 감동이 있었고, 그 성도들도 눈물로 예배를 드리고, 그런데 그런 적이 몇 번 있었습니다. 눈 자주 오니까 겨울마다. 근데 그럴 때마다 아, 우리 교회는 예배 드린다 라고 하는 것이 성도들이 마음속 인식이 되니까 그게 시간이 지날수록 은근한 자부심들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지금도 가끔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가족을 만나러 한국, 미국 가게 되면 그때 성도들이 모여서, 아, 목사님, 우리 그때도 예배 드렸잖아요. 그때도 예배 드렸잖아요.
세월이 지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 다 광야 같은 나그네 여정을 지나가면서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들이 많지만 그러나 우리 마음속에 항상 믿음으로 살려고 애를 쓰고 몸부림쳤습니다. 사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믿음이 뭐 그리 대단하겠습니까? 우리 한 사람이 믿음을 지킨다고 해서 세상이 바뀌는 것도 아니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성도의 마음을 아시고 너가 존귀하게 여기는 것을 내가 존귀하게 해줄 것이고 너가 축복으로 여기는 것을 내가 축복할 것이고 너가 지키고자 하는 것을 내가 지켜줄 것이다. 저는 우리 영일교회가 성전의 복이 있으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하게도 이 코로나가 소강 상태에 들어가면서 예배드릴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조금씩 완화되고 있습니다. 그 조금씩 완화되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가 넘치는 줄 모릅니다. 하루빨리 완전히 회복되도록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런 가운데서도 기름과 등불을 준비한 다섯 처녀처럼 그렇게 주의 길을 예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실 때에 그때 어떤 모습이 될 것인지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첫 번째, 단장한 신부와 같이 회복시키실 것이다. 우리 이 부분은 지난주에 말씀을 나누었어요. 단장한 신부와 같이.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를 알려주시는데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시죠. 당연히. 그분은 구원의 하나님이시죠. 그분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오늘 또 회복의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은 때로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로도 알려주십니다. 그건 하나님의 속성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속성을 비유하는 모습을 우리를 남편으로, 우리 남편으로 비유를 하십니다. 호세아서와 그 아내처럼 때로는 친구로 비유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은 속성에 따라서 다양한 정체성을 드러내심으로 그 하나님의 속성이 어떤 분이신지를 성도들에게 알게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이사야 54장에 하나님은 신랑이시다. 그리고 성도는 뭐다? 신부다. 한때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신부로서 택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저들이 불신앙과 죄악과 그리고 육적 영적 간음을 하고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했습니다. 하나님보다도 세상을 남편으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그 남편이 나중 알고 보니까 율법적인 남편이고 폭군이었습니다.
좋은 남편인 줄 알고 결혼해 살아보니까 이거는 불안을 조성하는 자였고 불의한 자였고 두려움을 주는 자였고, 그리고 술을 먹고 도박하고 음란한 짓하고 같이 마약 먹고, 이게 아내를 완전 나쁜 남자가 완전히 이렇게 그런 남편이었습니다. 세상 남편이죠. 예. 그런 남편에게 당하다가 이제 하나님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진짜 복음의 남편이구나. 예, 한번 율법적인 남편한테 당해봐야 그게 정말 복음적인 남편이 귀한 줄 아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때가 되면 내가 너희들을 바벨론의 포로에서 자유케 하게 하실 것인데, 그때는 내가 너희의 남편이 되고 내가 너희들이 한때 철이 없어서 교만했고 바람을 피웠지만 내가 다시 신부로 삼아주겠다. 이거는 하나님이 첫사랑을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거거든요. 우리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마치 이렇게 운동선수들이 슬럼프를 빠지면 제일 나중에 고민하다가 돌아가는 게 기본기로 돌아가잖아요. 교회와 성도들이 어려움을 당하면 처음에는 왜 이럴까 여러 가지 진단도 해보지만 고전적으로 가장 우리가 돌아봐야 될 것은 우리가 첫사랑을 회복하는 겁니다. 저는 이번 계기에 한국교회가 첫사랑을 회복해야 될 게 뭐가 있는지, 목회자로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첫사랑을 회복해야 될 뭐가 있는지 그 부분을 깊이 기도하고 하나님께 첫사랑으로 돌아가기를 소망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나고 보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반드시 있으십니다. 그 중에 하나가 첫사랑의 회복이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처음 만났을 때 그때의 순수함, 그때의 애틋함, 그때의 열정, 그때의 사랑, 그때의 순박함, 그 첫사랑을 회복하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사야 54장 5절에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다. 네 구속자는 구원의 하나님이라는 거죠. 거룩한 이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속성을 다양하게 말씀하시면서도 그 중에 하나가 나는 너의 남편이다. 그러니까 내가 너를 다시 회복할 때는 내가 너를 첫사랑에 정말 남편을 위해서 온 순정을 바친 그런 신부로 내가 회복하게 하겠다.
11절에 보시면 심방의 모습을 알려주세요. 하나님이 이제 신부를 이렇게 회복하시고, 그럼 다시 하나님이 이제 신혼여행을 떠나시는 겁니다. 다시 재혼을, 같은 여자와 재혼하고, 그리고 이제 다시 신혼여행을 떠나시는 모습인데 11절 합독합니다. 너 곤고하며 광풍이 요동하여 안위를 받지 못한 자여 보라, 내가 화려한 채색으로 네 돌 사이에 더하며 청옥으로 네 기초를 쌓으며 곤고하고 광풍이 요동하여 안위를 받지 못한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빌론의 율법적인 남편을 만나서 얼마나 고통을 당한 걸 하나님 아시는 거죠. 너가 그렇게 무시를 당했다. 너가 그렇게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던 세상 남편을 쫓아갔다가 결국은 너가 그렇게 무지막지하게 너가 그렇게 고통당하지 않았냐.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제 거두시면서 내가 이렇게 심방을 만들었는데 그거 비유로 이제 화려한 채석으로 그리고 청옥으로 12절에 홍보석으로 내 성벽을 짓고 석류석으로 내 성문을 만들고 내 지경을 다 보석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심방은 이렇게 아름답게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거예요. 예. 자, 시간 관계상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영일교회가 하나님이 회복하시는 심방과 같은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물론 우리의 영원한 심방은 하늘나라에 있지만 예루살렘 성 우리의 본향이겠지만, 그러나 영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랑으로 오시고 그리고 주님을 신실하게 믿는 자들을 신부로 삼아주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성전을 세우시고 이 성전에 하나님께서 각장 좋은 곳으로 하나님이 구석구석 남겨두셨고 여기 하나님의 평안도 있고 하나님의 용서도 있고 하나님의 구원도 있고 하나님의 회복도 있고 하나님의 기도도 있고, 그러니까 뭐 청옥과 백옥과 각종 보석과 좋은 것으로 하나님이 성전 구석구석마다 다 하나님이 도배를 하셨으니, 그래서 성전을 사랑하고 성전에서 위로받고 성전에서 소망을 가지고 성전에서 다시 회복하는 은혜가 저는 이 땅의 교회들마다 또 교회를 신실하게 사랑하는 자들마다 그리고 우리 영일 모든 성도들 가운데 임하시기를 시온의 영광이 곧 밝아오는 그날이 속히 회복되기를 기도하시고 오늘도 우리 영일 모든 성도들에게 그런 날이 되기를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여명이 밝아오는 주일 새벽에 소망의 하나님, 회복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눈물로 씨를 뿌리며 단을 거두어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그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가 꿈을 꾸는 것 같았도다. 주님을 심령 깊은 곳에서 사랑하고 또 성전 예배가 회복되기를 몸부림치면서 기도하는 이 땅의 성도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옵시고 또 기쁨을 주심을 감사드리오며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